안녕하세요. 창조회복교회의 장봉의 목사입니다. 오늘 할 주제는 영생의 길입니다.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1절에서 9절, 또 18절에서 23절 봉독을 하겠습니다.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오셔서 바닷가에 앉으셨습니다. 큰 무리가 모여드니 예수께서는 배에 올라가서 앉으셨다. 우리는 모두 물가에 서 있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비유로 여러 가지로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이르셨다. 보아라, 씨를 뿌리는 사람이 씨를 뿌리러 나갔다. 그가 씨를 뿌리는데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니 새들이 와서 그것을 쪼아 먹었다. 또 더러는 흙이 많지 않은 돌짝밭에 떨어지니 흙이 깊지 않아서 싹은 곧 났지만 해가 뜨자 타버리고 뿌리가 없어서 말라버렸다. 또 더러는 가시덤불에 떨어지니 가시덤불이 자라서 그 기운을 막았다. 그러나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져서 열매를 맺었는데 어떤 것은 100배가 되고 어떤 것은 60배가 되고 어떤 것은 30배가 되었다. 귀 있는 사람은 들어라. 18절에서 23절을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이제 씨를 뿌리는 사람의 비유가 무슨 뜻을 지녔는지를 들어라. 누구든지 하늘나라를 두고 하는 말씀을 듣고도 깨닫지 못하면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아간다. 길가에 뿌린 씨는 그런 사람을 두고 하는 말이다. 또 돌짝밭에 뿌린 씨는 이런 사람이다. 그런 말씀을 듣고 곧 기쁘게 받아들이기는 하지만은 그 속에 뿌리가 없어서 오래가지 못하고 그 말씀 때문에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면 곧 걸려 넘어진다. 또 가시덤불 속에 뿌린 씨는 이런 사람이다. 그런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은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이 말씀을 막아 열매를 맺지 못한다. 그런데 좋은 땅에 뿌린 씨는 말씀을 듣고서 깨닫는 사람을 두고 하는 말인데 그 사람이야말로 열매를 맺되 100배 혹은 60배 혹은 30배의 결실을 냅니다. 장으로 보는 성경맥을 말씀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3장이니까 13은 1 플러스 3, 4가 됩니다. 네 가지 것이 나오죠. 씨를 뿌리는데 길가, 돌밭, 가시밭, 옥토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옵니다. 하나님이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낸 것은 하나의 신으로 보낸 것이 아니고 사람으로 보냈습니다. 그래서 예수가 자기를 지칭하기를 하늘에서 왔으니까 나는 신이다, 혹은 하나님이다, 혹은 천사다.
그런 말을 쓴 일이 없습니다. 예수는 자기 자신을 언제나 인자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의 아들이다. 즉 사람이다 그런 말이죠. 하나님이 이 우주를 창조하고 그 가운데 태양계를 만들었는데 이 태양계를 살펴보면은 지구 외에 다른 곳에서는 생물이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인간들을 땅 위에 살게 할 때는 창조주가 특별히 목적이 있습니다. 인간의 앞날이 대단히 막연합니다. 장차 어떻게 될 것인가? 내가 이야기한 것은 예수를 알자는 것입니다. 예수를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독교가 생겨서 기독교의 지도자들이 예수를 믿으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수는 자기를 믿으라 한 말을 사용한 일이 없습니다. 예수께서 우리에게 간곡히 명령한 것은 자기를 알라, 인식하라는 것이죠. 첫째로 예수는 이 세상 사람이 아니다. 그것을 인식하라는 겁니다. 세상 인간과 같이 동물과 같은 형식으로 난 사람이 아니다. 예수는 분명히 말씀하기를 나는 하늘에서 왔다. 이 사실을 요한복음에 정확하게 말해주었는데도 이 말을 보면서 예수는 다른 사람보다 조금 훌륭하다 하는 정도로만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확실히 알아야 할 것은 예수는 이 세상에서 생물학적으로 난 인간이 아닙니다. 그는 하늘에서 온 사람이죠. 그는 하늘에서 와서 어디로 갔을까요? 역시 하늘로 갔습니다. 예수가 이 땅에 온 것은 자기의 사명을, 즉 아버지의 명령을 수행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우리 인간의 무슨 죄를 사하기 위해서 오신 게 아니에요. 따라서 자기의 사명을 완수한 뒤 자기는 본 고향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예수는 이 땅 위에서 살 수 없는 사람이죠. 그런데도 예수는 자기 이름을 무엇이라고 불렀는가? 그가 예수 그리스도다 이런 말을 한 번도 쓴 일이 없습니다. 그는 자기를 가리켜서 꼭 인자다, 사람의 아들이다, 즉 사람이다라는 말이죠. 이 말에 무슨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까? 이 지구땅에서 난 사람들에 대한 명령과 질책과 교훈이 들어 있습니다. 너희들도 나처럼 사람으로서 하늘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자가 되라. 자기를 가리켜서 인자다 한 것은 너희와 나는 같다, 같은 사람이다. 꼭 같은 뿐 아니라 나와 같이 되라, 그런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 지구상에 있는 사람의 표본이다, 그런 이야기죠. 예수는 자기를 모든 사람들에게 선포하고 세상에서 펴는 것이 무엇인가? 나와 같이 되라. 내가 인자다. 나는 사람이다. 너희들이 사람이라면 나와 같이 되라.
크기가 나와 같이 되라는 이야기 아닙니다. 크기를 말하면 예수는 이 우주를 창조하기도 하고 천국을 조절하고 천국의 조직을 만들기도 한 사람이잖아요. 이 세상에 와서도 그의 능력은 크게 발휘되었던 것입니다. 죽은 자를 말씀 한마디로 살렸고 병든 자를 고쳤고 주린 자에게 먹여주기도 했습니다. 능력은 우리가 예수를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본질적인 문제에 있어서 즉 땅에서 나서 천국에 갈 수 있는 진로선을 같아져야 합니다. 예수는 이 땅에 왜 왔습니까? 예수가 이 땅에서 사람을 가르친 것이 한 1년 9개월 정도에서 한 2년 반 정도입니다. 그렇다고 예수가 이 땅에 사람을 가르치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죠. 예수의 12 제자를 해봐야 다들 무식하고 무슨 천재나 그 당시 잘 나가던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다가 저 세상으로 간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는 왜 왔을까요? 예수가 이 세상에 온 것은 씨를 뿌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분명히 알아야 돼요. 씨를 뿌리기 위해서 왔어요. 그가 이 땅에 씨를 뿌렸습니다. 이 씨는 천국의 자손입니다. 왜 씨라고 했는가? 이것은 처음에는 너무 작아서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자라면 나중에 천국의 자녀가 됩니다. 쉽게 말하면 예수는 인간들에게 예수의 영을 뿌려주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 동물입니다. 동물로서 조금 발달했다 뿐입니다. 근데 인간이 다른 동물과 차이가 있다면 예수가 우리 인간에게 씨를 뿌려준 것입니다. 이 씨가 천국의 자녀입니다. 천국의 자녀는 우리 지구뿐 아닙니다. 내 보기에는 저 우주 다른 곳에서도 키울 것이라고 봅니다. 이 지구덩이에 사람만 천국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저 우주 다른 세계에서도 천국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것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지구상의 사람이라고 하지만은 이 자연인으로서는 절대로 천국에 갈 수가 없습니다. 인간이 이 땅에 산 것은 다른 동물과의 차이가, 즉 인간의 중요한 것은 생명의 터전으로서의 가치입니다. 예수가 바로 이 터전에 영생의 씨를 뿌려야 되겠다 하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따라서 예수는 이 땅에 영생의 씨를 가져온 것입니다. 이 씨는 원칙적으로 예수가 온 이후에 인간에게 뿌려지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혹 예수가 오기 전에는 일부의 시험적으로 뿌려진지는 모르겠어요. 이 씨 뿌림에 있어서 예수가 공중에서 뿌려줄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말로는 씨를 뿌린다는 유치한 말밖에는 없지만 예수가 직접 와서 뿌리지 않으면 안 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 거로 예수가 직접 이 땅에 왔던 것입니다. 예수가 이 씨에 대한 이야기를 전혀 안 한 것이 아닙니다. 이 씨가 옥토에 떨어질 것이라야 제대로 성장을 합니다. 돌짝밭이나 가시덤불에 떨어지면 안 됩니다. 예수가 천국의 이치를 말한 것은 근본적인 이치는 복음서에 전혀 기록이 안 되어 있습니다.
복음을 기록한 제자들이 예수의 말씀 중 근본 핵심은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예수가 영생의 씨를 가지고 왔는데 이 마태복음 대표하는 복음서인데도 영생이라는 말이 두 군데밖에 없습니다. 거의 전부가 병 고친다는 이야기뿐이죠. 그것이 그때는 그렇게 궁금했을 수도 있지만 병 고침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요한복음서에 보면 영생이란 말이 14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영생을 기록하면서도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는지 언급이 없어요. 그래도 요한이 예수의 제자들 중에서 비교적 잘 예수의 말씀을 써놓았는데 영생이 중요하다는 말뿐입니다. 영생을 얻는 방법이 중요한데 거기에 대해서는 기록이 없어요. 그런데 예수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다 말을 안 했을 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이 이것을 알아듣지 못했던 것이 모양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서의 기록은 자기들이 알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기록을 했습니다. 영생이 어떻게 하면 얻어진다, 그 방법을 기록해 놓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예수가 저 세계로 간 이후 기독교라는 조직체가 만들어졌고 이 단체는 예수를 덮어놓고 믿으라 하고 있습니다. 이 믿음이란 말은 터무니없는 말이죠. 믿음은 미신을 가리키는 말과 같습니다. 예수는 믿음이라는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또 복음서에 이 믿음이라고 번역된 원어가 피스트인데 이 말은 믿음이라는 말이 아닙니다. 피스는 확인하다, 확신한다는 말이죠. 그것을 기독교라는 종교단체가 더군다나 바울 같은 이가 특히 강조를 했습니다. 바울은 13권의 많은 책을 썼는데 그의 책을 읽어보면 예수의 진리에 대한 말은 한마디도 없습니다. 자기의 말과 자기의 사상, 자기의 논리만 전개했습니다. 그런데도 이 바울이 기독교의 가장 위대한 사도로 추앙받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예수가 12 제자에게 가르쳐도 잘못 알아들었지만은 오늘날 우리들은 예수의 참뜻과 참 진리의 가르침을 받을 수 있게 되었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이 땅에 이곳저곳을 마치 자기 이웃집들 하듯이 돌아다닐 수 있고 저 우주 넓은 곳도 어느 정도 찾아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가 예수를 바로 보는 수양의 교양을 길러야 합니다. 나는 이 교회가 철저하게 예수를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서 예수를 증거해 줄 수 있는 기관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를 사랑하고 예수를 존경하는 마음에서 세웠어요. 예전에는 예수를 죽인 신을 예수의 아버지 신으로 믿고 있었습니다. 이제 이 세상에서 예수를 정확하게 깨닫는 운동이 일어나야만 됩니다. 이 교회가 예수를 바로 선포하는 그런 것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2000년 동안 기독교가 내려오면서 예수를 죽인 신을 자기의 아버지를 하고 있는 것은 너무나 보기에 딱합니다. 예수가 오늘날 이 땅 위에 특별한 은혜나 빛을 내려주지 못할 까닭은 빛을 받을 사람이 없어서입니다. 지금도 예수를 십자가에 달려 죽인 신을 아버지다, 하나님이다 떠들고 있는데 어떻게 빛을 내려줄 수가 있으며 생명을 내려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예수의 동료로서 사명을 다할 수 있고 그것이 또한 내가 사는 삶의 본분을 다하는 것이고 또한 내 앞에 닥친 천국의 길을 가는데 천국문에 들어가는데 그 입장권을 획득하는 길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